안녕하십니까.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땅은 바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혹할 만한 물건으로 목죽물에서 바다까지는 차량 1분 거리에 위치한 땅 159평이 몽땅 300만원대에 나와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토지 앞까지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며 도로 한쪽으로 배수로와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 일입이 용이합니다. 물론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 간섭 없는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아름다운 해변 경관과 깨끗한 바다 환경 덕분에 전국 각지에서 낚시꾼과 등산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바다 가까운 힐링 공간을 찾으신 분 계시면 오늘 영상 관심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내가 찾는 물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음 기회에 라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나중에 다시 찾아보기에도 쉬울 뿐더러 그렇게 남겨주신 응원의 댓글이 모여야 제가 또 다른 힐링 토지를 찾아 나설 큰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의 관심만큼 더 부지런히 뛰어다니겠습니다. 참고로 목죽물 주소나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다면 멤버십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땅이 있는 곳은 대한민국 남쪽 끝지점인 전라남도 완도군에 있는 섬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완도군 전체 인구수는 44,908명 정도로 10년 전 53,000명 정도에서 현재까지 8,000명 정도의 인구가 감소하였습니다. 서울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6시간 20분 정도, 대전에서는 4시간 40분, 광주에서는 2시간 40분, 부산에서는 5시간, 대구에서도 5시간 정도로 오늘은 섬이기 때문에 배를 기다리는 시간 빼고 자동차를 배에 싣고 가는 시간까지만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죽물에서 차량 8분 정도면 주유소, 마트, 시장 등 기본적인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깨끗한 바다 환경 덕분에 바다 낚시터로 유명하여 전국 각지에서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으며 마을버스 정류장에서 목적지까지는 500m, 도보 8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목죽물에서 바다까지는 1km, 차량 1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북서쪽 1.5km 지점에는 저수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북서쪽에 있는 저수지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목죽물 가장 가까운 마을로 여기가 마을버스 정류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목죽물에서 차량 1분 거리에 있는 바다로 주변 경관이 아름다워 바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로 잡히는 어종은 감성돔, 참돔, 돌돔, 뱅어돔 등 낚시꾼들이 가장 선호하는 고급 어종들이 풍부하여 짜릿한 손맛과 만족스러운 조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갯바위 낚시의 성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땅 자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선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남동쪽 하양 완경사지대의 부정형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목적물 주변으로 농경지, 임야 등이 소재하는 해안 농촌지대 및 산림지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526제곱미터, 평수로는 159평 정도로 힐링 공간으로는 부족함 없는 면적으로 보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 잡종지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방위는 남동쪽으로, 만약 컨테이너를 설치한다면 도로가 있는 남쪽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목적물 앞 남쪽 모습으로 목적물에서 요정도의 전망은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토지 안쪽 모습으로 토지 위에는 그물, 통발 등 어업에 필요한 장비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옆 토지와 경계 구분이 되어 있지 않지만 나무 뒤편까지 토지 경계로 보입니다. 목적물 지형고도는 33m 정도, 주변 임야 지형고도는 120m에서 220m 정도의 임야가 목적물을 감싸고 있습니다. 목적물 앞 농지는 28m 정도로 목적물보다 지대가 조금 낮아 전망채광 통풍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연두색 부분이 경사도 5도에서 10도 정도로 토지 대부분은 평지에 가까운 완경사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토지 안쪽 모습으로 거의 평지에 가까운 토지로 보입니다. 여기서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목적물이며 녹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군유지 도로로, 오늘은 군유지 도로 2차선을 접하고 있어서 도로 사용에 대한 다툼의 소지는 없습니다. 목적물이 접한 도로는 폭 6에서 7m 정도로 토지 앞까지 대형차 진입이 가능합니다. 도로 한쪽으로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목적물이 접한 도로 2차선으로 좌측으로 목적물이 있으며 목적물 바로 앞에는 배수로가, 우측으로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로 2차선에서 목적물 진출입 도로로 목적물은 도로보다 지대가 조금 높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토지 안쪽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바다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힐링 공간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강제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매각기일은 2025년 10월 27일 오전 10시가 되겠습니다. 물건 종류는 전으로 토지 면적은 526제곱미터, 평수로는 159평 정도가 되겠으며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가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441만 8,400원, 평당 28,000원 정도로 현재 1차까지 유찰되어 2차 진행중으로 2차 최저가는 309만 3,000원, 평당 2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유찰된다면 3차 최저가는 247만 4천원, 평당 15,000원 정도, 4차 최저가는 197만 9천원, 평당 12,000원 정도, 5차 최저가는 158만 3천원, 평당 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 시세와 AI 추정가격 그리고 예상 입찰가는 멤버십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 물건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지의 주소 등 더 자세한 권리 분석과 입찰 상담이 필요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여수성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소액투자, 컨설팅부터 입찰, 명도, 대출까지 모든 과정을 여수상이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원룸, 상가, 토지 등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경매 물건 찾는 방법과 권리 분석, 그리고 입찰 방법을 강의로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더 좋은 물건을 찾아 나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의 길, 모두가 함께하는 그날을 꿈꾸네.